가정주부인데 이혼해보신 분 계신가요? 저는 8개월 아기를 키우는 전업주부예요. 남편과 다툴 때마다 싸움이 점점 심해졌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몸싸움까지 벌어졌습니다. 거실에서 남편이 나가 자면서 남편은 베개와 이불을 던져놓았다고 느꼈고, 저는 제가 나가겠다고 하자 분노가 폭발하면서 문까지 부쉈어요. 아기 씻기던 중에는 와서 제게 힘을 쓰며 니가 애를 씻길 자격이 없다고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애 밥 먹이고 이유식 만들고 놀아주고 재우고 씻기고 기저귀 갈고 사실상 모든 육아는 제가 하고 있어요. 처음엔 같이 육아해달라며 울고 화도 내봤지만 바뀐 건 없었습니다. 남편이 밖에서 일하니 육아와 살림은 내 몫이라는 체념도 생겼고 오늘처럼 폭력까지 이어졌습니다. 서로 목을 조르고 욕을 하며 싸우고 밑바닥까지 갔죠. 솔직히 이혼은 예전부터 생각했어요. 남편의 욱하는 성격, 반복되는 약속 위반, 욕설 너무 지쳤습니다. 하지만 전업주부라 경제 능력이 없다는 게 가장 큰 걱정이에요. 이혼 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아기를 혼자 키우면서 생활은 어떻게 해야 할지 경험 있으신 분들의 이야기가 필요합니다.